마지막 그 통계적 추정. 추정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원래는 그 대학 가면 점 추정도 배워. 점 추정과 구간 추정이 있는데 우리는 지금 조금 더 만만한 구간 추정이라는 걸 배울 거야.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대한민국 전체 모든 남성들의 키가 궁금해요. X가 남자의 키야. 그래요? 근데 얘가 평균 있겠지? 분산이 있을 거야. 표준 편차가 있을 거야. 그지? 전체 집단 이걸 전문용어로 모집단이라고. 모집단. 뭐라고? 모집단. 어미 못 자라 써가지고. 왜 부집단 없고 모집단밖에 없는 거지? 그래요? 그냥 봐봐. 여기서 내가 뭐 하냐면은 내가 근데 너네가 남자의 키를 재보려고 한다고 전 국민의 모든 키를 5천만 명을 다 잴 수는 없잖아. 그럼 내가 뭐 하냐면은 내가 표본이라 그래가지고 표본 집단이라 불러. 그럼 내가 지금 몇 명만 뽑을 거야. 거기 내가 표본의 크기라 그래가지고 내가 예를 들어 내가 1,000명 뽑아. 1,000명. 이 데이터 표본들의 크기를 이걸 우리가 표본의 크기라고 불러. 알겠지, 그지? 안에 표본 안에 애들이 몇 개 들어있냐 이런 말이야. 알겠지, 그지? 보통 n이라 말 적는다. 알겠지, 그지? N이라 적고 그럼 내가 이것들의 평균을 구해. 뭔 말인지 알겠지, 그지? 그럼 자 보면 여기서 내가 지금 하나를 알 수가 있는데 근데 내가 똑같이 1,000명씩 내가 존나 뽑아. 그럼 요거들의 평균을 내가 x 바라 적고 x bar. 첫 번째 x bar, 두 번째 x bar, 세 번째 x bar. 그러니까 1,000명 뽑을 때마다 전부 다 평균이 점점 달라질 거 아니야. 뭔 말인지 알아? 그럼 내가 얘네 그럼 내가 얘네 그럼 내가 얘네 전부 평균을 내. X bar들을. 그래? 그럼 얘는 신기한 게도 이거 다 평균 되잖아? 그럼 무조건 m이 나올 수밖에 없어. 수학적으로. 알겠지, 그지? 뭔 말인지 알겠지, 그지? 물론 말은 좀 안 되지만. 뭔 말인지 알겠지, 그지? 모평균이 나오게 된다. 분산은 원래 분산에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이걸 우리가 표본 평균, 표본 평균. 표본 평균. 이것들의 분산은 원래 모분산에다가 크기인 1000으로 나누면 돼. 뭔 말인지 알겠지, 그지? 따라 n분의 v, n분의 v. 알겠지, 그지? 근데 v가 원래 시그마 제곱이잖아. 루트 분산이 표준 편차니까. 그래, 안 그래? 그럼 이걸 우리가 앞으로 루트 n분의 이거 요거 이에 붙어야 돼. 루트 n분의 시그마, 루트 n분의 시그마, 루트 n분의 시그마, 루트 n분의 시그마. 정말 중요한 거 알겠지, 그지? 우리가 이렇게 적어볼 거야, 이렇게. 알겠지, 그지? 이런 건데 우리 여기서 오씨, 우리 이거를 왜 그러는 거냐 한번 생각을 해봐. 그러니까 우리가 대한민국 모든 남자들의 키를 지금 조사하기 위해서 내가 뭐 하냐면은 내가 1,000명 뽑은 거야. 1,000명을 내가 표본을 뽑아서 하나의 표본 집단을 만들어가지고 내 1,000명들의 평균이 표본 평균 하나 구한 거야. 그럼 생각을 해봐. 당연히 얘랑 얘는 관계가 있을 수밖에 없겠지, 그지? 어떤 관계 있냐면은 당연히 평균은 어떤 범위 안에 있을 건데 이게 우리가 신뢰 구간이야. 신뢰 구간. 알겠지, 그지? 신뢰 구간.
자, 봐봐. 당연히 이 표본 평균들 근처에 있을 거란 말이야. 그래, 안 그래? 여기서 하나는 작고 이거의 범위가 있겠지, 그지? 이런 거 우리가 신뢰 구간이라 말을 하는데, 그럼 요거가 공식이 나와요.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K를 적어. K. K 루트 n분의 시그마를 갖다 적어. 루트 n분의 시그마. 따라해. K 루트 n분의 시그마. K 루트 n분의 시그마. K 루트 n분의 시그마. 이게 우리가 신뢰 구간이라 불러. 그럼 신뢰 구간의 길이라는 말이 있어, 그지? 길이는 구간 1부터 4. 무슨 말이야? X가 1부터 4까지 이 길이는 3이 되겠지. 두 개 빼면 되는 거야, 그치? 그지? 그럼 요 신뢰 구간의 길이는 두 개 빼버리면은 2배 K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나온다 이런 말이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요거를 구해. 구했더니 무슨 얘가 막 3부터 막 4까지가 나왔어. 3부터 막 10까지가 나왔어. 그럼 신뢰 구간 길이는 뭐가 돼? 4가 된다 이런 말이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아먹겠냐? 그럼 공식 얘가 왜 이렇게 나온 거냐면 별로 어려운 거 아니야. 이 K는 표준 정규분포야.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말이야. 자, 이 Z라는 녀석이 마이너스 2부터 2까지가 확률이 뭐 얘가 무슨 뭐 0.96이 나왔대. 96%가 나온다는 소리잖아. 이런 거를 신뢰도라 말을 해. 그럼 무슨 말이냐면은 잘 봐봐. 그럼 Z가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확률이 0.95라는 96이라는 말이야. 무슨 말이냐면은 픽픽픽픽픽픽픽픽 얘가 0.96, 96%라는 말이야. 그럼 요걸 가지고 말이야. 잘 봐봐. 시그마가 루트 n분의 시그마지. 얘가 이거의 표준 편차잖아. 요거 이해 못해도 돼. X bar에서 평균 뺀 거야. 이게 Z, 얘가 지금 Z거든? 요거를 여기 한번 집어넣어보자 이거야. 그래 안 그래? 됐어요? 그러면 말이야, 여기서 이렇게 돼요. 이 Z 자리에 어? 루트 n분의 시그마 분의 x bar 마이너스 m, 얘가 2부터 마이너스 2까지 이 확률이잖아. 이렇게 뭔 말인지 알겠지, 그지? 양변에 이렇게 내가 루트 n분의 시그마를 곱해. 뭔 말인지 알겠지, 그지? 됐어요? 그 다음 내가 여기서 양변에 m을 더해버리면, x를 더해버리면 xbar 빼기 k 루트, 어이, 아, 아까 2였지, 그지? 2 루트 n분의 시그마부터 이 평균한 녀석이 xbar 더하기 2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된다라는 말이야. 그러니까 이 k가, 아이씨, 아까 내가 신뢰 구간이 xbar 빼기 k 루트 n분의 시그마부터 xbar 더하기 k 루트 n분의 시그마, 얘가 지금 이거 신뢰 구간이라 그랬잖아. 이 k가 뭐냐면은 이 z에 보면 z가 신뢰도가 96%면은 어디부터 어디까지 0.96이냐 이런 말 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그지? 그럼 무슨 말이냐? 지금 문제 풀어보자, 알겠지, 그지? 아우, 힘들어. 1시간 반 동안 문제만 풀었네. 이거 저번에 수업 시간에는 거의 뭐 3시간 동안 달렸던 거고.
아, 존나 힘들어. 씨, 아이, 뭐 이렇게 많아. X 바야. 크기가 두 개래. 무슨 말인지 봐봐. 이걸 이렇게 생각하면 돼. 2랑 4랑 6의 주 사이에 뭐 그 뭐야 그 주머니에 2가 나올 확률이 2분의 1이고 4가 나올 확률이 4분의 1이고 6이 나올 확률이 4분의 1 이러면 뭔 말이야, 그치, 그치? 이런 상황에서 내가 두 개를 뽑아. 2나 4나 6을 뽑아. 두 개를 뽑아가지고 내가 지금 평균이 그 두 개의 평균, 내가 예를 들어 내가 2나 6을 뽑았어. 그럼 x바가 뭐가 돼? 2와 6의 평균이니까 4가 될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그지? 이런 건데 그럼 x바가 여기서 4 또는 5가 되라는 소리잖아. 그럼 두 개를 뽑아서 뭐가 돼? 두 개를 뽑아서 4가 되려면 뭔 말인지 알겠어? 2, 6 뽑아도 되지, 그지? 4, 4도 가능해, 그지? 또 6, 2도 가능하다, 알겠지? 그 주사위 하나씩 한 개씩 뽑는 거니까. 또 뭐 있어? 평균이 5가 되려면은 뭐야? 4, 6, 6, 4 두 개지, 그지? 그래, 안 그래? 2는 확률이 2분의 1이야. 6은 확률이 4분의 1이야. 그럼 4분의 1, 4분의 1, 4분의 1, 2분의 1. 요거는 4분의 1, 4분의 1, 4분의 1, 4분의 1. 전부 다 더하면 내가 구한 답이 좀 될 거야. 그래요. 얘도 마찬가지야. 아이씨. 몇 개 뽑아? 아우, 3개 뽑아 3분의 10이야? 평균은 어떻게 구하냐? 다 더해서 3으로 나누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세 번 다 더해서 10이 나오라는 소리야. 3분의 10이었으니까. 그럼 무슨 말이냐면, 아이씨, 힘들어. 존나 빡세네. 3개 더해 10이 나오려면 1, 1, 안 돼. 가장 작은 게 2가 되면 2, 2, 안 돼. 2, 3, 4, 안 돼. 2, 4, 4. 가능이지, 그지? 3, 가장 작은 3이 되려면 3, 3, 3, 안 돼. 3, 3, 4, 되네. 가장 작은 거 4가 되려면 뭐 절대 죽었다 깨어도 안 돼요. 이거 두 가지가 내가 가능한 경우의 수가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 안 그래? 이거 계산해서 구해보면, 기다려봐. A랑 B가 뭐가 나오냐면, 이제 아마 이 정도 할 수 있을 거야. A가 12분의 5고 B가 6분의 1이야. 그래, 안 그래? 그리고 2, 4, 4, 4, 2, 4, 4, 4, 2, 4, 3, 3, 3, 4, 3. 요거 세 가지야, 세 가지. 2의 확률은 12분의 5고 4의 확률은 6분의 1, 6분의 1. 또 뭐 있어? 이거 세 가지지, 그지? 3, 3, 4, 3, 3, 4가 6분의 1이야. 계산하면 답이 나와. 답이 1, 4, 3, 5, 7, 1번 나온다. 뭔 말인지 알겠냐? 응. 그리고 자, 몇 개야? 어우, 어우, 4개야? 어우, 개 많아.
자, 일단 뭐 다 더하면 1이니까 아우, 10분의 5, 10분의 10, 10분의 7이지. 그럼 A가 10분의 1이다. 3A가 10분의 3이니까. 됐지? 그래 안 그래? 그럼 VX바는 뭐야? 잘 봐봐. A가 10분의 1이니까 그지? V 10X바를 구하라는 소리야. 그냥 뭐가 돼? 100배 VX바가 될 거야. 근데 VX바는 뭐냐면은 아까 배웠지? 원래 그냥 VX에다가 뭐야? 크기가 4니까 이걸 나누면 되겠지, 그지? 이런 말이야. 내가 지금 4개짜리 뽑았으면은 이 X바들이 있을 건데 요거는 평균은 그대로 가고 원래 이 X라는 녀석들의 모집단 X가 얘가 모집단이야. 알겠지, 그지? 모집단들의 X랑 모집단의 분산을 내가 N으로 나눈다. 이렇게 뭔 말이 되겠지, 그지? N이 지금 4라는 소리야 이게. 뭔 말 되겠냐? 어. 그럼 뭐야? 25V를 구하라는 소리니까 V 구하면 25분의 19가 나온대. 25 곱하기 25분 19가 나와. 근데 뭐가 19가 내가 구한 답이 좀 될 거야? 너네 VX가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치고 빼는 요거 알고 있지, 그지? 계산하면 돼. 그 다음에 2번, 3번 봐봐. 아이 퍼킹. 뭐야, VX바는 뭐야? 크기가 n이야. n분의 v가 지금 4라는 소리야. 그래 안 그래? 5표준 편차가 6이면은 36. 여기서 내가 n명 뽑았다. 이런 말이잖아, 그지? 그래 안 그래? 그럼 모분산이 표준 편차 제곱이니까 36이거든. 9가 되겠네? n이 9야. 9. 그럼 평균은 뭐야? 평균은 얘랑 똑같다 그랬어, 그지? 다음 39. 그러니까 얘는 평균은 얘랑 똑같고 분산은 원래 시그마가 6이면은 분산 36인데 n으로 나눈 거잖아, 이게. 뭔 말인지 알겠지, 그지? 그럼 답은 39가 되는 거고. 3번을 봐보면 아우 씨 퍼킹 111 2 2 3 이렇게 있어, 그지? 내가 하나를 꺼낼 거야. 보호 추출한대? 어. 공을 도로 집어넣어. 그럼 내가 6번 반복해가지고 6개 눈의 수의 합이 X래, 그지? 그래 안 그래? 근데 무슨 소리를 내고 있어 내가 지금? 6번 뽑아. 예, 그럼 얘가 지금 그 표본이거든. 표본이야. 여기서 X 바가 나올 거라면 표본 평균이니까, 그지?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뭐야? 그럼 봐봐. 요즘 골 때리는 문제인데 이 6개 수의 합을 어떻게 하냐면 봐봐. X 바가 뭐냐면은 내 6개를 뽑아가지고 6으로 나눈 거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 6개 수의 합에다가 6으로 나눈 거야 이게. 합이 지금 X라 그랬어, 그지? 6개 수의 합을 6으로 나눈 게 지금 X 바가 되는 표본 평균 6개 평균이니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공을 6개를 뽑았어, 이렇게. 됐지, 그지? 그럼 여기서 내가 지금 이것들의 평균을 낼 거 아니야. 그럼 얘는 어? 평균 똑같이 가고 분산을 6으로 나누면 분산이 나올 거야. 근데 문제가 뭐냐? 근데 이 x바라는 녀석은 6개를 다 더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걸 다 더한 다음에 뭐해? 6으로 나눌 거란 말이야. 근데 분자를 봐보니까 6개 더했네? 6개 합이 뭐라고? 이게 x라는 거네? 그래, 안 그래? 그럼 x는 뭐야? 6배 x바가 된다는 소리거든. 됐어? 그럼 뭐야? 2 6x바. 얘는 뭐야? 2 6x바 더하기 v 6x바. 뭔 말이지, 그지, 그지? 6배 2x바 더하기 36 vx바가 된다고. 뭔 말인지 알겠냐? 그래요? 그러면 이걸 바꿔보면은 6배 평균이야. 36 곱하기 표본 6개지. 6분의 v 되니까 6v. 6m 더하기 6v. 그래서 6 곱하기 m 더하기 v 이런 말이네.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그래서 얘가 6배 m 더하기 v가 되는 거야. 그럼 삐롱 삐롱 삐롱. 그럼 x는 1 또는 2 또는 3인데 1은 6분의 3, 2는 6분의 2, 3은 6분의 1. 그래, 안 그래? 그럼 평균은 6분의 3 더하기 4 더하기 3이니까 평균은 6분의 10, 6 곱하기 6분의 10이고 분산은 1, 4, 9 때리면 제곱해버리면 6분의 3 더하기 8 더하기 9니까 6분의 17, 20이다. 6분의 20에서 3분의 5니까 9분의 25를 뺐다. 그래, 안 그래요? 18분의 60에서 55 뺐다. 18분의 10이네? 18분의 10. 그래, 안 그래? 18분의 50이었냐? 10이겠지? 30에 20 뺐어. 20이네? 6이네? 3. 3분의 20. 아이씨. 계산 삐끄러웠어. 3분 40이래. 다시 해봐. 알겠지, 그지? 제대로 했어. 36. 어. 제대로 했는데 이거 분위기 잘못 구했어. 알겠지, 그지? 어, 다시 한번 해봐. <laughs> 이 새끼 이러면 또 못 푼다 애매할 것 같은데? 아이, 몰라, 이씨. 자, 이거 간단해. 자, 평균이 180이야. 시그마가 2야. 그럼 V는 지금 4가 될 거야. 시그마 제곱이니까. 됐지? 내가 몇 개 뽑았어? 9개 뽑았어. 그럼 요거에 표본 평균이 있을 거란 말이야. 얘는 평균은 그대로 가져가면 돼. 180개. 실제로 야, 전체 이걸 아는데 뭐 이거 표본 뭐하러 뽑냐 이거. 이거 그냥 억지로 만든 문제 이런 건 내면 안 되는 거. 분산이 원래 4지. 9개네, 그지? 그럼 이제 분산이 9분의 4면은 3분의 2의 제곱이다 이렇게 적어주면 다 알겠지, 그지? 됐어요? 그래요? 그럼 자, x바가 표본 평균이거든? 얘가 179부터 어디까지? 181까지. 그럼 요거 x바니까 z로 바꿔주고 그래 안 그래? 시그마 x바니까 요거 가지고 3분의 2분의 185 빼고서 1이랑 마이너스 1. 그럼 2분의 3 마이너스 2분의 3. 1.5 마이너스 1.5. 그래 안 그래? 1.5 2배 0.8664. 뭔 말인지 알겠지? 이렇게 0, 1.5 마이너스 1.5 0.4332 4332. 대칭이 2배 때리면 되는 거라고. 됐어요? 4번. 4번을 봐보면 아, 존나 많아. 어우, 3개 남았냐? 3개만 더 끝내자. 4번을 봐보면 자, 모집단에서 평균 60, 시그마 10이야. 분산 100이네. 그럼 내가 25개 뽑았어. 그러면은 X바가 평균은 60이야. 분산은 100인데 25 나누면은 4가 되겠지? 2의 제곱 이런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그지? 이런 건데 봐봐, 또 Y가 또 있어? 어우, 쓰레기 같은 문제 이거. 36 분산 16이네. 16개야? Y 바는 어? 눈 같은 소리가 얹어있네. 비리? 저기 평균은 그대로 분산은? 미안해, 내가 지금 내가 점점 망가져가고 있어. 크게 16으로 나눠. 그럼 1 될 거야. 됐지, 그지? 근데 힘들어서 그래. 어쩔 수가 없어. 그럼 잘 봐봐. X가 64보다 작대. 그럼 시그마분의 x-m 4보다 작은 거니까 x가 어? X가 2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 됐어요? 근데 잘 봐봐. 또 y가 지금 어떤 거보다 작다가 지금 더하면 1 된다라는 말은 요거를 지금 얘가 채웠다 이런 소리야. 그럼 얘가 2면은 얘 대칭하면은 마이너스 2랑 똑같겠지? 됐어요? 얘가 마이너스 2가 된다는 소리야. 무슨 말이냐? 이걸 내가 표준화 때려버리고 나면은 마이너스 2가 되라는 소리야. 시그마가 1이지, 그지? 1분의 a에서 a 빼기 36. 그럼 a는 34가 지금 될 거야. 됐어요? A 34 맞지? 어, 정답이야. 아, 계산 뭐 이렇게 빡세. 자, 가방 무게야. 평균이 3.5야. 계산 시그마야. 표준 편차가. 계산의 느낌이 온다. 자, 자, 0.191로 딱 보면 이거 0.5잖아. 그럼 얘가 빵 된다는 소리고, 얘가 지금 아, 이런 거 하지 말자. 그냥 차근차근 해야지. 애들한테 내가 무슨 뭐 얼마나 한다고. 잘 봐봐. 아, 딱 보면 얘가 마이너스 0, 얘가 마이너스 0.5네. 아무튼 시그마분의 여기서 0, 이거 빼. 이거 빵 되는 거거든?
그래? 요거 저거 빼. 시그마분의 요거 빼면 마이너스 0.4잖아. 그럼 얘가 지금 봐봐. 그럼 얘가 지금 0.1915가 나올 19 1915가 나오려면, 자, 여긴데 여기까지 시그마분의 마이너스 0.4까지, 그지? 여기까지가 0.1915야. 어? 0.5 적어 대치. 그럼 요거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면 되겠지. 그래, 안 그래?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이 마이너스 시그마분의 0.4니까 시그마는 0.8이 지금 될 거야. 0.8 됐냐? 삐로리 로리. 소용 많이 했으니까 그냥 그냥 문제만 존나 풀 거야. 알겠지, 그지? 너무 힘들어서 그래. 내가 이렇게 16개를 뽑아. 시그마 0.8, 3.5. 그래, 안 그래? 됐어요? 자, 무게 평균이 이거 x바가 나올 거야, 그지? 평균은 그대로 루트 n분의 시그마, 루트 n, 루트 16이니까 n이 16이지, 그지? 루트 n분의 시그마가 0.8이야. 그럼 표준 편차가 0.2의 제곱이 되는 거야, 이렇게. 뭔 말인지 알겠지, 그지? 분산이니까 표준 편차 제곱이니까. 뭔 말인지 알겠지, 그지? 어. 이 x바가 3.7 이하가 되래. 그럼 P Z로 바꿔주고 0.2분의 요거에서 0.3.5를 빼. 0.2니까 1보다 작은 거야. 이렇게 1보다 작은 거. 그래, 안 그래? 1, 0.5, 0.3413, 0, 더하면 0.8413. 답 3번. 하, 어, 미안. 트름 시원하노. 자, 두 개 더, 아, 세 개 더 남았네. 세 개 더 남았네. 야, 모평균 추정. 드디어. 아까 설명했지? 그 당연히 이 평균의 범위를 구하는, 평균의 범위를 구하는 건데, 이걸 왜 신뢰 구간에 말하는데, 당연히 내가 이걸 추정할 때 내가 이렇게 대한민국 모든 놈을 다 하기, 다 하기, 그러니까 내가 100명만 조사해. 그럼 얘네 평균 낸단 말이야. 당연히 평균이니까 얘랑 비슷하겠지. 그래서 X바 근처로 가네. X바 근처로. 알겠지, 그지? 따라해. 따라해. 따라해라. 하나 작은 거 큰 거야. K 루트 n분의 시그마. K 루트 n분의 시그마. 시험 보고 그냥 요것만 외워. 그럼 끝이야. 알겠지, 그지? K는 신뢰도, 신뢰도, 신뢰도 95%? 95%? 이거네? 그러니까 Z가 이렇게 1.96부터 얘 95%면은 아무튼 이 1.96을 K에 대입하면 돼요. K에. 뭔 말인지 알겠지, 그지? X바 빼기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부터 x바 더하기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얘가 신뢰도 96%짜리의 그거야. 뭐야? 그 신뢰 구간이 되는 거야. 알겠냐? 집어넣어봐. 표본 평균 x바가 430이야. 됐어요?
자, 1.96 곱하기 계산 벌써 그지 같은 느낌이 들어요. 루트 n, n이 30, 36이지. 6분의 시그마가 어? 시그마가 뭔지 몰라요? A는 왜 넣어? 저 시그마야, 시그마 알겠지, 그지? 그럼 얘가 427.1이야. 그래요? 그럼 여기서 1.96 곱하기 6분의 시그마가 뭐가 되는 거냐면 <laughs> 9.1에서 이거 빼면 4.9가 되는 거지? 맞냐? 그래요? 9, 1, 4. 뭔 말인지 알겠지, 그지? 해보면은 얘가 지금 100분의 196, 10분의 4, 뭐 49, 4, 46이네? 10, 10 되는 거야, 이렇게. 10분의 4. 그럼 시그마는 4분의 60이니까 15가 되는 거야. 시그마 15 된다, 알겠지, 그지? 근데 15 시그마 구했어. 그지? 시그마 구했다. 그러니까 432에서 요걸 더하고 뺀 건데 내가 지금 몇 뺐냐? 4.9를 뺐지. 그럼 요거 뭐야? 432에서 4.9를 더하면 돼. 그럼 뭐가 돼? 436.9니까 A가 436.9고 요거 시그마 15니까 이거 더하면은 451.9가 나오게 될 거야. 됐지, 그지? 마찬가지 6번과 9번, 6번과 7번 풀면 됩니다. 라고 하고 영상 끝내고 싶지만 그럼 애들이 또 지랄하기 때문에. 자, K가 2.58이야, 알겠지, 그지? 그냥 가면 돼. 자, X바 구해, X바. X바 50점. X바 표본 평균 X바. X바 따라해. K배 루트 n분의 시그마. K배 루트 n분의 시그마. 작은 거 큰 거. 뭔 말인지 알겠지, 그지? 근데 K가 뭐라고? K가 2.58이야. 루트 n분의 시그마. 100개니까 10분의 시그마가 아이씨 2라 그랬어. 이렇게 나와있네, 그지? 계산하면 그럼 얘가 A고 얘가 A 플러스 B가 될 거야. 연립하면 답이 지금 나오게 돼요. 미쳤나? 뭐 계산 뭐 이지랄로 지랄이야 이거. 아이, 계산하면 뭐가 나오냐면 16번. 그럼 얘가 50이 나와요. 얘가 51.032가 나와요. 그럼 여기서 A가 50 되겠지, 그지? 그치? 그럼 B는 1.032 곱하면 50, 뭐 51.6. 답 2번 될 거야, 이렇게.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마찬가지로 7번 하나 더 풀어보자면 이런 거예요. 자, 따라해. 자, 이 신뢰 구간의 길이는 어디부터 어디까지냐면 따라해. X바, X바 표준 편차. 표본 평균이 뭐야? 뭔지 안 나와 있네? 하나 큰 거 하나 작은 거 당연히 그지? K는 1.96이야 무조건. 루트 n분의 시그마 몇 개야? 몇 개야? 몇 개야? 몇 개야? 몇 개야? N개네? 시그마가 뭐야? 10이네. 그지? 그럼 여기서 얘가 B야. 얘가 지금 A거든? 뺐대. 그럼 5배 곱하기 5배. 두 개 빼면은 뭐가 돼? 이거 두 배 되는 거 아니야? 아, 뭐 이래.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20. 얘가 14보다 지금 작으래. 정신 나갔나 이거. <laughs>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이냐 이게? 풀면은 루트 n. 계산이 원래 이래. 다른 일 원래 그래. 5 곱하기 1.96. 원래 그 계산기 쓰게 해줘야 되는데 이 새끼들이 계산을 계산기 1.96 나누기 14를 때리면 그럼 얘가 0.14가 나오거든? 거기에 100 곱하면은 14가 되겠지, 그지? 그지? 그럼 양변 제곱하면은 n은 말이야 14를 제곱해. 14제곱 14 곱하기 14 무슨 196인가? 맞네, 196이네? 196. 답은 196. 됐지? 아, 끝.